자, 문제를 좀 잘 판단을 해야 돼. 내심을 구하는 게 아까 전 내가 그 문제 푸는데 어쨌든 뭐 계산 실수도 있고 했지만 설명을 포함한다 치더라도 영상 길이가 굉장히 길었다는 얘기는 푸는데 굉장히 좀 오래 걸린다는 거야. 내심을 구할 때. 선생님 같은 숙련자도. 그럼 웬만하면은 내심을 시험에서 구하라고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잡아먹어 걸리니까. 그래서 만약에 내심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으면 이렇게 될 거야. 이 문제처럼. 그러니까 내심을 구하라고 하기 전까지는 당연히 구하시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는 보면 내심을 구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르지. 그럼 일단 상황을 좀 그리셔야 되는데 내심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점을 좀 제대로 찍어 놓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위치 정도는. 자, 그러면은 좌표 평면에 좀 도입을 하는 게 좋다는 얘기야. 대충이라도. 마이너스 4,1에다가 점 하나 찍으시고 4,7에다가 점 하나 찍으시고 16,1은 졸라 멀리 있네. 여기쯤 있겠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네. 올라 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게 y축에 x축에 평행한 점이 하나 있는 거지. 근데 이 내심이 있을 때 AI와 그러니까 요 각의 이등분선이 하나 등장하는 거지. BC와의 교점을 구하라는 거거든. 요 점. 그러니까 내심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요 점의 좌표를 지금 구하라는 거야. 내가 이용해야 되는 건 결국 뭐냐면은 내심의 각의 이등분선 성질. 얘 대 얘는 얘 요걸 이용하는 거지. 그래서 내심을 여기서 구하고 있으면 진짜 야단 맞고요. 여기가 4,7이고 6,1이고 마이너스 4,1이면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20일 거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64 더하기 3, 10이네. 1대2네. 결국은 BC의 1대2 내분점을 구하시면 됩니다. BC의 1대2 내분점은 4에서부터 16까지 길이가 12니까 12에 1대2면은 몇 대 몇일까요? 4대 8이죠. 4대 8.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4칸만큼 가면 되니까 P의 좌표는 8, 7에서 1까지 딱 정확하게 6이니까 6에 1대 2면 2대 4가 되는 거죠. 밑으로 두 칸 내려가면 되죠. 요 점의 좌표가 5, 8,5고 더하면